자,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 이 생태계 엄청난 뉴스가 터졌습니다. 뭐 해킹 관련해서 여러 서명자들의 키가 유출됐다, 이백팔십만 달러 손실이 발생했다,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코인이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상장 폐지입니다. 자, 그런데 시바이누는 아무런 타격이 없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드리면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릴 겁니다. 이 지원금 받아서 여러분들이 대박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 지원금 받아서 시바이누 절대 죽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시바이누 비난받고 있다. 핵심 정보 유출로 안정성, 투자자 신뢰를 유입하고 있다. 자, 키가 유출된 거예요. 시바이누에서 이백팔십만 달러가 유출되면서 공황이 촉발되었다. 자, 그런데 지금 가격을 보니까 떨어졌습니까? 아예 떨어지지도 않았죠. 자, 여러분들 사실 제가 이거를 좀 자주 강조를 드리는 상황인데, 자, 시바이누 팀이 빠르게 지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해킹이 나오게 된다면 스마트 계약에 대한 재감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저절로 일어난 조건에 맞춰서 계약이 실행됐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보안업체도 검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하드월렛들 다 격리 조치를 시켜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 과거 다른 프로젝트를 대비해서 최근에 유엑스링크 그냥 날아가잖아요. 한번 이런 일이 생기니까 그냥 상장 폐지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시바이누는 왜 안 그럴까요, 여러분들? 커뮤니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네가 버텨주고 밀어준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런 위기 속에서 오히려 살아남는 코인들을 무조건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투자 지원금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때문에 지금 해킹 문제 터졌다 헐레벌떡 달려오신 분들 빨리 숫자 일 번 써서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릴 거예요. 이 지원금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이 시바이누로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드릴 테니까, 내가 지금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좀 어렵다, 상황이 좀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팔이육 이일삼구입니다. 여러분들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차트를 좀 분석 드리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백만 원 지원금을 받으신 분들은 좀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 오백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이 지원금 가지고 지금 이렇게 가격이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황, 지금 얼마나 긴 기간 동안 이렇게 움직임이 하나도 없습니까? 요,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좀 도와드리려고 하고, 그 방법은 lockup 해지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묶여있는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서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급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빠지게 된다면 여러분들 이걸 탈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세력들 고래들이 다 넘어가기 때문에 다 도망간다고요. 그런데 개인들만 이렇게 들어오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lockup 해지 나오기 일주일 전에 나오는 상승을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기간에 올려버리고, 이게 저는 의도된 상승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 올라버리고 고점에서 개인들에게 떠넘기고 내려오면 다시 사는 행태의 움직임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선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면 이 과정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잘 한번 보세요. 여기를 보시면 지금 제가 이 표시를 해둔 두 가지 부분에서 lockup 해제가 일어났었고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에 팔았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의도된 상승, 일주일 전에만 이 스케줄 앞서서 팔게 됐다 하게 된다면 그냥 수익 먹는 거, 이렇게 돈을 다 벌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구간, 여기 긴 구간 동안 이제 계속적으로 버텨왔던 횡보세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기회로 볼 수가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냐면 지금 이 스케줄이 나왔어요. 이 다음 스케줄이 나왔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단 한 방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빠지지 않을까. 그러면 이 고점에서 팔려면 이 자리를 알아내야 돼요. 이 날짜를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걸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대응 자료집을 가져다 드릴 테니까 lockup 일정에 대해서 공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이 일정에 맞춰서 일주일 앞서서 매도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도만 잘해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다면 본인들과 하세요. 왜냐하면 답안지를 보고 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너무나 쉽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 써서 보내주신 분들 제가 그래서 지원금 오백만 원이 나가는 겁니다. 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어떻게 드릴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